거진 풀신화 세아가, 아, 풀전설 세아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! 오, 뭐야? 아짜! 하나는 왜 남겨놨냐? 형들한테 채우는 모습 보여주려고. 나의 패기. 그래서 이백만 더 충전했어. 자세 나옵니까 이제? 진심 보입니까? 이거 뽑으면서 맥주 먹은 거 봐 형들. 처음에 진짜 안 나왔어. 한 이백오십만까지는 전설이 자연으로 안 나오더라고. 아, 그때 진짜 지옥 같더라. 신화 뽑는 거 그 도구 형이 극구 말렸어. 야, 이거 좆되면은 문어 대가리 꼴 난다. 너 눈물바다 아니야 콧물바다 된다. 내가 일단 맞아 있잖아. 깡통이었어도 장판만 깔면 돼. 일억 쓰면 되는 거야. 이제 전설 한 개 뽑고 장비만 채우면 끝이네. 장비도 내가 최고야. 왜냐? 구검이야. 이거 와 문어 대가리 있냐 이거? 어? 이제 넌 문어 대가리도 아니야. 문어 대가리 대가리라도 커지. 넌 그냥 쭈꾸미 알았어? 클라스로 따지면 우리 문어 대가리 씨가 정말 엄청난 거 압니다. 십억. 웃지마. 나보다 형이야. 저는 그래도 칠천오백 눈물바다에 쓰고 풀신화 일억 사천에 그리고 충전 팔천이백오십. 예, 뭐 하면은 뭐 삼억 언저리인데 형님 십억. <laughs> 참아. 오케이. 밤에 갈려 했는데 기분 좋으니까 어차피 방송 킨 이유가 그거야. 뭐든 뽑으려고 이백만 더 충전한 거예요. 할 거 하나만 뽑자 형들. 음. 아까 전에 또 제가 이거 뽑기 할 때 뭐 들으면서 하는지 알아요? 약간 마음의 안정을 시키면서 무조건 뜹니다. 아사, 아차, 절지마. 허. 이번엔 기대했는데 안 떴네. 음, 다음번에 용서하지 않을 거야. 아, 이번엔 진짜. 아, 씨발. 아, come on요. 어, 야. 방 한번 나갔다가 다른 룸으로 <laughs> 왔구나. 일 번, 이 번. 원래 못생긴 년이 일 번이야. 그렇다면 이 번. 너가 정배였냐? 이 십년들.
아, N O T, not bad. 아싸. 하하. 어, 진짜. 오케이. 이럼 인정. 이럼 인정. 돌려줄게. 어! 오히려 좋아. 다음 신화 데뷔. 쩔었어. 문어 대가리도 못했던 생각일 거야. 돈 들까봐 절어 있어가지고 못했던 생각일 거야. 근데 난 해. 왜 why? 신화를 또 나올 거야. 오히려 좋아. 딱 말할게. 살짝 절었어 지금. 떴다. 맞지? 씨발 브금년아. 그치만 이럴 때 좋아. 왔다. 진짜 왔다. 다른데? 그렇지! 쩔었다! <laughs>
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 I'm getting step by
명호 방어! 나이트크로우 비제이 최초, 스트리머 최초!
we are tonight.
신화 깔고 전설 하나 더! 간다. 문어야. 대기해라. 일 대일이다. 남자답게. 되겠냐? 옛날에 내가 아닌데. 어? 되겠냐?
옛날엔 내가 아닌데. 이거 비비 밀가루 때려 버려. <laughs>
한, 한 번 이겼다고 그냥 간 거야?
세야 일검 축하. 션션하네. 문어 또 과금 들어가겠.
잡았어? 아, 아, 형님들 안녕하십니까?
오빠 어서 오세요.
아, 예, 어, 나이트크로우 제일 검 세야 왔습니다.
오빠 축하드립니다.
아, 뭐, 뭐, 반피로 이기네요, 이제.
앵무 조심.
저 뭐야. <laughs> 뭐, 가냐? 도망치냐?
법사 없나? 법사 없나? 형님.
<laughs> 어, 스미고랑 같이 한다고? 그러면, 그러면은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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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, 안 놀아주지.
어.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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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안 좋지. 그치만 당신은 나한테 뭐가 되었다? 이 노래 듣고 싶네요. 아까 사막에서 뭐가 됐다?
야! 야! 경험치 사십칠 퍼센트!
형님 연글 축하드립니다. 석석.
아이고, 우리 또 가루가, 우리 일검 가루 어서와라. 아, 여러분들 저기 새한테 가루라고 하는 거는 그냥 애칭이에요. 그게 이런 게 또 별명들이 있어요. 저도 이제 뭐, 뭐 문어, 어? 뭐 탈모 이런 거 있잖아요. 세야 고맙다.